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늘로부터 부어주시는 위로와 소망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3편입니다. 시편 93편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노래하는 시입니다. 93편은 여호와께서 다스리신다는 강력한 선포로 시작됩니다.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니 스스로 권위를 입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능력의 옷을 입으시며 띠를 띠셨으므로 세계도 견고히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는도다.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섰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고 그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시편 기자가 1절과 2절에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시편 기자의 선포처럼 창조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교회에서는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린다고 당당하게 말하지만 힘 있는 사람이, 돈 있는 사람이 세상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현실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말씀을 믿고 계십니까? 우리가 진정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염려와 걱정, 불안과 두려움이 더 이상 우리를 지배할 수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힘 있는 사람이, 돈 있는 사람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이 현실의 삶은 우리를 너무나 버겁게 합니다. 3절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와여, 큰 물이 소리를 높였고 큰 물이 그 소리를 높였으니 큰 물이 그 물결을 높이나이다. 큰 물이 세 번이나 반복되어 강조되고 있는데요. 성경에서 큰 물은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는 거대한 세력을 의미합니다. 홍수나 쓰나미 같은 엄청난 자연재해를 인간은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크십니다. 거대한 강물보다, 홍수보다, 바다보다 하나님은 훨씬 크신 분이라고 4절은 노래합니다.
높이 계신 여호와의 능력은 많은 물소리와 바다의 큰 파도보다 크니이다. 마태복음 8장 26절에서 27절에 보면 예수님이 바다를 잠잠하게 하신 사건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하나님은 바다도 잔잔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바다보다 크시고 바다도 잠잠케 하시고 이 세상의 어떤 세력보다 어떤 힘 있는 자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진정으로 믿느냐 믿지 않느냐인 것이죠. 이것이 믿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 믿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게 되는데, 이것이 믿어지지 않으면 그 다음부터는 무언가 의지할 것을 찾아 헤매게 됩니다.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 믿고 의지할 대상이 필요하기에 끊임없이 그 대상을 찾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다스리신다는 것이 안 믿어지면 사람은 전혀 믿을 만한 대상도 못 되고 전혀 믿어서도 안 되는 그런 대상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국은 그것 때문에 망하고 넘어지고 비참해집니다. 믿지 말아야 할 것을 믿었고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변에 있는 강대국 의지하다가 무너질 것입니다. 진짜 믿어야 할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이 나라 믿고 저 나라 의지하려다가 망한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사람은 돈을 믿습니다. 돈 있으면 안 되는 것 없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돈이 믿을만 합니까? 돈 쫓아다니면 돈 때문에 무너집니다. 가정도, 인생도, 건강도 다 무너집니다. 여러분, 왜 사람을 의지합니까? 진짜 믿어야 할 대상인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사람을 의지하게 됩니다. 사람 믿고 의지하고 살다가 배신당하고 상처받고 좌절합니다. 믿지 않아야 할 것, 의지하지 말아야 할 것에 모든 것을 의지하다가 인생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진실로 믿는 사람은 시편 기자와 같이 5절 말씀으로 담대하게 선포할 줄 믿습니다. 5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증거들이 매우 확실하고 거룩함이 주의 집에 합당하니 여호와는 영원 무궁하시리이다. 시편 기자가 이렇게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이유는 자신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확실한 증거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서와 현실의 삶의 모습이 다른 이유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확실한 증거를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 주님의 증거를 보지 못합니까? 사람들이 하나님이 통치하는 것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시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관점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으로 보니까 하나님의 증거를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절대 강대국이나 권력 가진 사람들이나 돈 있는 사람들처럼 우리를 다스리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시나요? 성육신의 통치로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십자가의 원리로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우리 마음속에 오셔서 우리를 성전 삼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방법으로 우리를 다스리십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확실한 증거를 보고 싶으십니까? 우리 자신이 그 증거입니다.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와 하나가 되시고 부활의 주님 만나게 하시고 내 안에 오셔서 나의 주님이 되시고 나의 왕이 되셔서 영원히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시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돈 있고 힘 있는 사람이 세상을 좌지우지하는 것 같은 이 세상 여전히 버거우십니까? 그러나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의 모든 제국은 무력으로 자신의 나라를 세우고 돈과 힘으로 권력으로 다스렸지만 모두 쇠하고 무너졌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세워진 하나님 나라만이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돈으로 힘으로 세워지는 나라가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는 십자가의 사랑으로, 자기 부인의 인내로, 섬김의 순종으로 세워지는 나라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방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증거는 우리 자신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증인입니다. 핵무기나 군사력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고 권력이나 힘이나 돈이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원한 십자가 사랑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증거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일터에서 십자가 사랑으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경험하며 사는 삶, 예수 때문에 사랑할 수 없는 사람을 사랑하고 예수 때문에 참을 수 없는 상황과 환경을 견뎌내는 삶, 이것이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바라보며 철저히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증인의 삶 살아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우리를 통해 증거해 주시옵소서. 주님께 순종하고 또 순종함으로 그 삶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 살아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가정에서, 일터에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 나라의 증거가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